여기 혼자 오신 분 중에 여자친구 없는 사람 있나요? 여기 선물 한 개 드리자. 거기 솔로 맞아요? 네, 맞습니다. 유부남 아니고? 에코 헤드셋 하나만 좀 챙겨드리세요. 오늘 선물이 저쪽에 있는 선물은 다나와에서 끝나고 아마 번호표 갖고 추첨을 하는 것 같고, 이쪽에 있는 선물은 오늘 조립 행사에 들어가는 회사 중에서 에코하고 마이크로닉스가 있는데 과기대에 가가지고 조립 행사를 하니까 물건을 좀 내놓으라고 그랬어요. 추첨으로 뽑는 거하고 별개로 조립을 잘 해주시고 또 못하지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비싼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해주시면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나오는 게 조금 그렇다. 지금 손을 들어주시면은 우리 직원이 마킹을 해드릴 거예요. 나중에 편집할 때 얼굴을 모자이크 해드릴 거니까 그거부터 시작하고 들어갈게요. 얼굴 모자이크 한다고 해서 선물에서 제외되고 그런 치사한 거 아니에요. 얼굴 나오는 거 좀 부끄럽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잠깐 이야기를 할 건데, 저는 이게 굉장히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됩니다. 단순히 컴퓨터를 싸게 사는 그런 시간으로만 소비되는 게 저는 굉장히 아깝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이 앞으로 평생 살아가면서 누구한테라도 컴퓨터 조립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론적인 거나 원리적인 거에 있어가지고 절대 꿀리지 않게 컴퓨터 레벨을 한 개 올려드릴 겁니다. 아마 되게 쉽게 쉽게 생각하고 오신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굉장히 좀 스파르타식으로 할 거니까 조금 각오를 하시고 하면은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바로 조립을 들어갈 건데 CPU가 무슨 약자인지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나 이야기해 보세요. Central Processing Unit. CPU를 한 번씩 다 꺼내 보겠습니다. 11세대하고 모양이 좀 많이 바뀌었을 겁니다. 그 다음에 거기 들어있는 쿨러. 자, 메인보드도 꺼내 볼게요. 메인보드 꺼낼 때 후면이 생각보다 날카로워요. 손 안 다치게 비닐에서 한번 잘 꺼내 보겠습니다. 걸쇠를 뗄 건데, 자, 잘 듣겠습니다. <laughs> 걸쇠를 벗길 건데 12세대부터는 CPU를 장착하기가 굉장히 인텔에서 잘못 만들었습니다. 소켓을 열고 소켓을 열면은 양쪽 방향으로 들어져요. 손이 굉장히 들어가기가 애매하거든요. 이게 안에 LGA 소켓인데 굉장히 민감합니다. 한 방에 들어가야지 삐대고 그러면 안 돼요. CPU 잠깐만 있어봐. CPU <laughs> 안 넣어보신 분들은 크레인이 이렇게 벌려갖고 놔듯이 이렇게 벌리면서 탁 놓겠습니다. 저는 웬만하면은 조립을 하다가 부수더라도 본인들이 직접 했으면 좋겠습니다. 쿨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CPU라는 놈이 열이 굉장히 많이 나는 친구예요. 쿨러가 없이 하게 되면 바로 다운이 돼버리고 120도 이상씩 그냥 바로 올라가 버리겠죠. 그죠? 여기에 쿨러를 해가지고 프로펠러를 달아서 바람을 빼면서 여기 있는 열을 이쪽으로 전도를 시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쿨러를 굉장히 잘 달아야 되는데 CPU에 나는 열이 쿨러에 정확하게 전달이 되려면 요거와 요거에 만나는 면이 빈틈이 없이 정확하게 잘 맞아져야 되겠죠. 그죠? 뭐 CPU나 CPU 쿨러가 우주 왕복선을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정밀하게 돈을 들이진 않을 거예요. 열심히 깎았다고 하더라도 미세하게 틈이 생길 겁니다. 정품 쿨러 밑에 끈적끈적하게 발라져 있는데 그게 구리스거든요.
그 구리스가 눌러지면서 쭉 퍼지면서 그 간격을 메워줄 거예요. 그래서 CPU가 열전도가 굉장히 잘 되게 되는 거거든요. 갖고 계신 것들이 CPU 정품 쿨러입니다. 정품 쿨러가 만만하게 보면 안 될 게 싸제 쿨러보다 오히려 장착하기 힘들고 장착이 제대로 안 됐을 때 눈치를 못 채고 계속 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있으신 분들이 2시간이 지나고 나서 컴퓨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고 실제로 혼자로 조립을 할 수 있게 하고 싶어요. 웬만하면 직접 하시고 정 안 될 때만 손을 들어서 도움을 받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요 멈치가 있는데 내 기둥이 있죠, 그죠? 내 기둥을 오른쪽으로 실컷 돌리겠습니다. 드라이버로 돌릴 때 잠그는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아갈 때까지 심지가 나와 있으면 잘못된 거예요. 오른쪽으로 다 돌립니다. 알겠지만 <laughs> 제가 처음에 생각이 든 거하고 조금 상황이 다르긴 한데 심지의 원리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낚시바늘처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걸 한 번 더 눌러주면은 가운데 있는 심지가 나오면서 낚시바늘을 벌리는 원리입니다. 돌려서 넣고 꾹 해갖고 내 기퉁이가 딸깍딸깍딸깍딸깍 소리가 나야 되는데 쿨러는 직접 넣을 거고 쿨러를 가장 빨리 예쁘게 잘 넣으시는 분들한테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안 됐죠, 그죠? 그걸 잘 됐다. 안 된 거예요? 빠져버렸죠? 자, 한번 봅시다. 다 하나도 안, 이 집은 집에 보내라. <laughs> 두 번을 불렀는데 한 번도 안 됐다. 맨 오른쪽으로 돌려가지고. 그래, 잘 됐네. <laughs> 꽂아놓고 당기면 쑥쑥 빠져버리면 하나도 안 들어간 거예요. 내 기퉁이를 힘껏 당겨가지고 하나라도 빠지면 냉각이 제대로 안 되고 쓰다가 다운이 돼버릴 거예요. 꾹꾹 눌러봅시다. 찰칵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자, 그 다음에 크루셜 SSD를 개봉을 좀 하겠습니다. 가능하면은 컴퓨터 부품을 만지실 때 금색이나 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웬만하면 손을 대지 마세요. 자, 메인보드에 보면은 맨 위에 있는 걸 미세 드라이버로 풀어야 됩니다. 오른쪽 왼쪽 방향이 헷갈리면 안 되니까 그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방열판을 떼면은 아래쪽에 비닐이, 얇은 비닐이 있을 거예요. 여기 있는 비닐을 다 떼냅니다. 이게 집중을 시키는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 자, 오늘 여기 오신 분 중에서 내가 최고 멀리서 왔다고 생각되시는 분 있나요? 경기도 어디? 청라 신도시. 영종도보다 멀리서 오신 분 없나요? 여기 선물 하나 받아가세요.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조립이 들어갈 건데 손도 많이 다치고 그렇게 할 거예요. 케이스를 꺼낼 건데 바닥에 놓고 껍데기를 빼내고 알맹이를 찾는 겁니다. 집에 가셔가지고도 뒤집어서 이 방향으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립홀을 이렇게 넣지 말고 요렇게 요렇게 두 개를 넣어 놓겠습니다. 컴퓨터 옆면이 요즘은 다 강화유리인데 생각보다 튼튼하면서도 생각보다 튼튼하지 않습니다. 모서리나 이런 쪽에 부딪히면 굉장히 날카롭게 깨지니까 강화유리를 떼서 strip hole과 strip hole 사이에 이렇게 강화유리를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서 지나가다 부딪힐 수 있으니까 나름 굉장히 중요한 팁이랄까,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메인보드를 집어넣고 나서 그래픽카드를 넣을 때 케이스 뒷판에 이 셀을 그때 뗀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까딱까딱까딱 움직여가지고 탁 부숴야 되는 건데 까딱까딱 움직이면서 여기 메인보드에 인접해 있는 컨덴서하고 기판을 긁어버려요. 그래서 그래픽카드가 내가 몇 칸짜리인지 미리 빼내고 나서 메인보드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것도 떼야지. 자, 지금부터 나사 뭉치를 꺼낼 건데 컴퓨터 나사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나사가 있는데 UFO 모양으로 생긴 나사고요. 위에 모양이 육각으로 생긴 나사가 있어요. 메인보드용 UFO 나사하고 파워를 연결하는 대가리가 육각으로 생긴 것들을 나사를 좀 분리를 해 놓을게요. 아이고, <laughs> 이거 좀 가서 좀 도와줘, 옥동자씨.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동자입니다. 네. <laughs> 그 허수아비님이랑 굉장히 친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둘이 나이가 비슷하죠?
비슷해. 내가 39이니까.
그렇죠.
그리고 파워가 들어갈 건데 나사못이 육각으로 생긴 걸로 4개를 바람개비가 아래쪽에 가게 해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직원이 요걸 하나 나눠 드릴 거예요. 이 다음 단계에서 꼭 필요한 거거든요. 요거 하나씩 가지고 있겠습니다. 메인보드 들어가기 전에 램을 넣도록 할 겁니다. 메인보드에 따라서 램 먼키가 위아래로 다 열리는 것도 있습니다. 오늘 조립하는 부품이 모든 컴퓨터의 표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메모리 벙커 숫자를 CPU에 가까운부터 1번, 2번, 3번, 4번인데 오늘 2번하고 4번을 사용할 거예요. 삼성램에 스티커가 있는 게 CPU 쪽입니다. 제가 아까 보니까 이렇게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초심자들 같은 게 힘을 못 받치게 되면 반쯤 들어간 상태에서 램이 옆으로 제껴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램 슬롯을 부서뜨려 버려요. 반드시 두 손으로 양쪽으로 힘을 지지하고 이렇게 넣습니다. 어느 한쪽으로 넘어가지 않게 힘을 받아주면서 이렇게 착각 착각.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웬만하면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내가 가서 누구 거 친구 걸 해줄 거 아니야. 도와주시는 우리 분들 중에서 이 사람들이 참 조립을 열심히 잘하는 거 말고 열심히 한다 추천해 주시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오셔서 하나 돌리세요. 자. <laughs> 지금부터 메인보드를 컴퓨터 케이스에 집어넣을 건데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Standoff라고 하는 건데 건물을 지을 때 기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M보드는 기본적으로 8개의 standoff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 밑에 이렇게 생긴 standoff가 지금 메인보드에 장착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잘못된 기둥에 standoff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메인보드의 구멍은 여기 있는데 만약에 여기 standoff가 없다고 하면 손으로 눌리면 흔들흔들거리면서 힘을 못 받칠 거예요. 다른 모든 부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이쪽 standoff나 이쪽 standoff는 지속적으로 힘이 많이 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standoff가 없으면 굉장히 곤란해져요. 그리고 또 구멍이 없는데 메인보드에 standoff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기둥이 하나 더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 아닙니다. 메인보드 기판에 standoff 계속 끌고요. 누전이 생기고 메인보드를 다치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메인보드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8개의 구멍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standoff는 빼낼 거예요. 그냥 드라이버는 안 빠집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이 나눠드린 standoff 제거 작은 나사 있죠? 그거를 이용해서 다 분리를 해내고 정확하게 요 8개 맞춰서 standoff를 넣고 검사를 하고 나서 메인보드가 들어가겠습니다. 네네네. 그래, 잘했네. 나 누가 도와줬구나 벌써. <laughs> 여기 다 들어가야 되네. 자, 요 I/O 패널 쪽에 있는 요 비닐은 그냥 다 벗기고 들어갈게요. 컴퓨터 조립을 할 때 정말 별거 아닌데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선이 많아나니까 사람들이 그거 보고 막 겁을 먹어가지고 이거 조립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하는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컴퓨터 케이스에 요렇게 생긴 케이블 뭉치들만 다 손으로 분리를 해서 이렇게 들겠습니다.
I/O 패널
한 손에 예쁘게 들겠습니다. 뭉치 중에 가운데 하나는 막혀있고 나머지는 다 뚫힌 케이블을 찾습니다.
오디오라고 적혀있는 케이블이 있을 겁니다.
요거를 찾아서 컴퓨터 아래쪽에 이 정도쯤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요 밑으로 해서 앞쪽으로 보냅니다. 선을 조금이라도 예쁘게 해보자는 의도니까 여기 메인보드 그림을 그려놨는데 여기 구멍 하나 빠진 게 있어요. 위아래 방향에 맞게 꾹 꾹 눌러봅니다. 디비지면 어떻게 되겠어? 핀이 부서지겠죠? 이거를 제대로 꽂아야 컴퓨터를 쓸 때 앞쪽에 있는 오디오 소켓에 마이크를 꽂았을 때 소리가 제대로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USB를 꽂겠습니다. 끝이 하나 막혀 있는 게 있어요. 안 듣고 있는 것 같은데 다들. 요거를 요 앞으로 꺼내겠습니다. 제대로 안 꽂으면 컴퓨터가 전원이 안 켜지겠죠? 자, 아까 꺼내놓은 뭉치 중에 아직 안 꽂힌 것들이 몇 개 있죠. 그죠? 하드 LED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돼 있고 리셋이 있고 파워 LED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분리가 한 가닥씩 되어 있을 거예요. 다른 건 다 두 개씩 붙어 있는데 지금부터 요 네 개를 아까 그 구멍으로 해서 다시 앞으로 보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메인보드의 오른쪽 아래쪽에 보면은 구멍이 되게 많을 거예요. 왼쪽 9개만 생각을 하겠습니다. 세계 공통이고 어느 나라나 똑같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이번에 확실하게 외우고 가겠습니다. 왼쪽 맨 밑에 두 개에다가 하드 LED라고 되어 있는 거를 꼽습니다. 그 위에다가 파워 LED, 아까 말했지만 하나씩 하나씩 분리가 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자, 남은 거는 쉽습니다. 지금부터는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성이 없기 때문에 아래쪽 두 개에는 리셋, 위쪽 두 개에는 파워를 꼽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네 가닥이 다 꽂혀야 끝입니다. 다 꽂았으면 USB 3.0을 꽂을 건데 대가리가 퍼렇게 생긴 거 이거 하나 있죠? 요 파랗게 생긴 거를 이번에는 여기 구멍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메인보드의 메모리 바로 오른쪽에 보면은 이 구멍이 있습니다. 이놈이 방향성이 있는데, 자, 만져보면은 파란 쪽에 하나가 돌기가 나와 있는 쪽이 있죠. 돌기가 있는 쪽. 요렇게 꼽는 겁니다. 요렇게. 이게 핀이 굉장히 세밀해요. 꽂기 전에 핀이 제대로 다 서 있는지 보고 꽂아야 됩니다. 핀이 휘어져 있는 상태에서 꽂아버리면은 부서져 버려서 USB 3.0이 작동을 안 합니다. 반대로 꽂으면 무조건 부서집니다. 메인보드에 있는 메인 전원부터 꼽도록 하겠습니다. 자, 24핀 케이블 그냥 다 꽂을게요. 여기 들어가는 24핀 메인 전원은 방향성도 쉽고 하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 지금부터 CPU 보조 전원을 꽂을 건데, 우리 정정수 씨님이 들고 있는 것처럼 4 플러스 4로 8이 되는 놈이 있고 6 플러스 2로 8이 되는 놈이 있습니다. 요거는 그래픽카드에 들어가는 거고 요거는 CPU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메인보드의 전원 공급 장치는 아마 이렇게 8 플러스 4로 되어 있을 거예요. 8은 그냥 꽂아도 됩니다. 나머지 4에는 요거 두 개 중에 아무거나 꽂는 게 아니고 홈의 위치를 잘 보면서 두 개 중에 하나만 맞는 거예요. 그래픽카드를 꽂을 준비를 할 건데 6 플러스 2짜리인데 맨 이쪽 케이블은 요거 한 가닥만 빼보면 되는데 이쪽 케이블은 요걸 두 가닥을 반드시 다 뺐습니다.
3060 Ti이신 분들은 두 개 뽑으셔야 합니다.
자, 그래픽카드 넣기 전에 그래픽카드 멈치를 딸깍 손가락으로 눌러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펴놓겠습니다. 이렇게 그래픽카드 나사 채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픽카드 나사는 아까 설명드린 것 중에 대가리가 육각으로 생긴 겁니다. 두 개 다 채우셔야 돼요. 위아래 두 개 다. 그래픽카드 장착 끝나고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까지 다 넣으신 분들은 저 뒤쪽에 가가지고 테스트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 중에서 가장 아버님이 한 분 계셔가지고 내가 뽑으면 또 불공정하잖아. 아버님 잠깐 와서 좀 도와주시겠어요? 테스트 계속 하시고 여기 우리끼리 또 우리끼리 뽑고 있을게. 마이크로 SSD입니다. 지금 이제 3개가 남아 있는데 못 받은 테이블 공정하게 가위바위보로 나눌게요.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 다 고생하셨고요. 오늘 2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컴퓨터에 대한 조립에 대한 이해를 조금이라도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조금씩은 올라갔을 것 같고요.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다시 저랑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